안녕하세요. 하이다 들어왔나? 하이하이. 하이하이. 조금 기다렸다가 그냥 시작합시다. 뭐 너무 오랜만이서 저도 긴장하네요. 하네요. Let's wait a little longer and then let's just say like... I don't know. Let's just talk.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도 너무 오랜만에 인스타그램 라이브 안한는것 같아서 그래서 어제 약속도 했었고 그래서 오늘 왔어요. How am I? Um, I'm doing great. I'm doing okay. <laughs> okay, let's say I'm doing okay. I'm doing okay. I just like so I'm in Chiang, like I'm in Shanghai. So I just like do my stuff. Just like do a lot of learning like language because I do have a lot of time lately. Just like study and then just watch other people performances, those kind of stuff. Yep, yep. What do you want me to talk about? you can just like comment down below and then I can just like talk about stuff. 어 얘기 어 어차피 요즘은 방송 하고 있으니까 방송 대해서 얘기 좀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네 그러면 방송 얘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와 너무 어색하다 내가. 네, 아, 요즘 그냥 그 몰래 어, 부시 어셔 방송 하고 있고. 네. 다음에 그 우리 같이 하는 형 누나들 동생들도 처음으로 여기서 만나는 거예요. 처음에도 엄청 긴장했었는데 그그 그 처음 만나 근데 다들 너무 착해서 이렇게 작은 선물도 주고 다음에 산타 저한테도. 엄청 큰그 일본 과자 바켓 다양한 거 있어요 뭐 초콜릿, 비스킷, 라면 다 일본식 음식 저한테 선물을 주고 다음에 페인나도 그 과자 주고 다음에 저 생일 때정시도그 스케이트바 같은 거 주는 거예요 그래서 oh, 이번 생일도 다들 챙겨줘서 너무 좋아 <laughs> 네 그렇게 보내고 다음에 다들 너무 많이 도와줘요. 그 제가 칭하이 처음으로 여기 왔으니까 뭐어 다들 이것저것 추천해주고 어스탠니 시간 되면 여기 가서 좀 구경해봐 여기 너무 좋아 그런 그래서 저도 직접 나왔어요. 여기 너무 그 밖에서 나면 되게 그 어떤 느낌이지 되게 현대랑 전통 느낌 그 섞여 있어서 되게 예뻐요. 저도 빨리 나와서 또 다시 구경하고, 일도 하고, 다음에 집에 가서 홍이도 보고. 네. 두두. 오? 커멘트 어디서 보죠? 여기가. 커멘트 많이 한, 올라왔는데. Come on 네. 뭐 birthday so we did so I did release the um, birthday just like a performance version, and like I told you guys yesterday i I hope I could release like a full version by the end of this year um yep, and I did oh if if i get a chance to like make a track video or some like video for the song what kind of concept do you want me to do i'm just like curious i'm just i'm super curious if you have any idea you can, you can write it down dun dun. but seriously why can't i read your comment comment on 뚱뚱 지금 밥 먹기 전에 그냥, 그냥 라이브 하고 있다가 라이브 끝나고 밥을 좀 먹으려고요 오늘 메뉴는 양고기 삼겹살식으로 구워 먹고 일본 너말 하기? 요즘 공부하고 있어요. 공부하고 있는데, 아직 그, 간단한 것만 알고 있고, 이런 거? 보여줄까요? 저, 단어를, 외우려고, 이렇게, 몇번 계속 쓰고 있어요. 이렇게, 반복, 반복, 그 뭐, 애기, 뭐, 뭐지? 코도 뭐, 그냥, 코도 얘기하고 계속, 똑같은 거, 쓰고, 쓰고, 외울 때까지 계속 이렇게 해요. 그래서, 그냥, 단어만 알고 있고, 뭐, 심플한 것만, 아직, 뭐, 대화까지는 아니고, 네. 뭐, 보기, 뭐, 미루, 입다, 기르가리를빈다 뭐, 그런 것만, <laughs> 이렇게 하니까 되게 부끄러워요. 그냥, 뭐, 잘, 잘 하면 그때, 더, 얘기해보겠습니다. 네, 요즘 그냥 뭐, verb, 그런 것만 배우고, 이런 것도 배워요. 이런 거. 이런 거. 뭐, 오늘, 교, 내일, 아시다. 오늘 아침, 개사. 아침은 아사. 그런 거. 유배, 밤. 그런 거. I a lot. Um, that was Japanese. I'm learning Japanese right now, just for fun, and I want to like be able to communicate with everyone. So I'm just trying to learn different language. Ta ta ta. 저 이상 것트 이거 왜 커멘트 안 보이지? 네, 뭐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언어를 배우고 이것저것 배우고, 예쁘 예 재밌는 거 있으면 저한테도 알려주세요. 어 저도 다들 어 보고 싶어요. 빨리. 어 다들 그 올해 바켓리스 만들었어요. 바켓리스 그러니까 올해 안에 할수 있으면 좋은 좋은 것 같은 그런 바켓리스 저는 마켓리스거든요 아, 잠깐만. Oh, my bucket list here. 태국 가기. 태국 가서 좀, 지금 우리 집도 되게 많은 애기 코인이 많잖아요. 그래서 태국 가서 좀 애기 코인이랑 같이 사진 찍고 다음에 단체 가족 사진 좀 찍어보고 맞아, 가족 사진 bucket list 들어갔어요. 갑자기 좀 찍으면 좋은 거같기도 하고 그래서 태국 가면 b u c k e 음, 가족이랑 같이 가족 사진 찍기, 다음에 바다 가기, 코인이 새로운 코인들 그 태국에서 인사 하기, 그렇게 심플하게 마켓리스 이런 것 저것 그런 마클리스 한국 가서 또 애들 같이 식사 하기. 머리 너무 길었다 알지. 아직 머리 못 잘라요. 그래서 머리 좀 머리 좀 자라야 되고. 음흠. 지금 건맨 읽고 있어요. 띵띵띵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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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왜 이렇게 아 이거 눌러야 되구나 오케이 오케이 옙 <돈> 최근에 뭐양양통해서도 릴리언 얘기도 많이 듣고 있어요 이제 최근에 저는 양한테도 그 고양이 밥을 좀좀덜 좀 줘야 되는 것 같다 조금 살찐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고양이 살 빼기 시작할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그 근육이래요 리언은 원래는 근육이 많은 고양이라서 사이보다 근육가 많아요. 그래서, 슥. 네, 근육, 근육인 것 같아요. <laughs> 근육인 것 같고, 근육. Hi They Sure, but I think it would be nice if I can like talk to you in person. Like it's very hard to talk alone. Mm. More. 순이 계일까요? 크림도 그리고 요즘에 엄청 많은 크림 그리고 있는데 지금 뭐 보여주는데 나중에 보여주겠습니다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많은 사진 컬렉, 그 크림 컬렉션을 하고 있거든요 요즘 근데 아직 이것저것 많이 그렸는데 앞으로 보여주지 않을까 옙, yep, 옙. Yep. 오! 진짜 많네요. <laughs> 안 보여. 보여요? <laughs> 네. 좀, 요즘, 그, 뭐지. 그니 심심할 때는 그림 통해서 진짜 아이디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 이것저것 보면서. 그림도 시, 그리기 시작하고, 더 엄청 컨셉마다 다 있어요. 그림 컨셉, 나중에 그 만약에 'birthday'가 릴리 l 되면또 'birthday' 그 크림 포토북만 들면 좋은 것 같은데, 되게 느낌이 그 가사 맞게, 그런 그뭐 가사 맞게 뭐, 베이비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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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사에서도 뭐뭐 크림은 뭐 좋은 거 없기도 하고 어, 안 보여 what are you doing now um i'm what are you doing okay i'm doing um nothing really i was just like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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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the shooting to start and like just <laughs> 그냥, just like waiting for everything to settle down and then start doing my stuff, and then just like just like have fun. It's... Oh this... oh, yo, Jim. Oh, 이거 좋다 이거. 요즘 무슨 노래 듣고 있는지. 요즘은 저 다시 더위켄노래 많이 듣고 있어요 더위켄노래는 뭔가 뭐, 뭐, no. 원래는 저 더위켄노래 뭐 따라 부르면 되게 어렵거든요 높고 뭔가 섬세하고 그래서 요즘 더위켄노래 많이 듣고 연습하고 있고 그리고 어제 그냥 한국 노래 다양한 노래 듣고 있는데 저는 그뭐 Traffic Light 그 노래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트래플라이 많이 듣고 있고 네 진짜 네뭐더위 d 많이 따라하고 있고 그냥 연습 아 어, 누구 있지? 또 세인 노래도 많이 듣고 있어요 다시 이제 옛날 옛날에 듣고 있는 노래 다시 한번 듣고 따라하기 연습용 Yep, yep. Oh! Spy Family showed up we But right now, because Spy. Uh, but like the Spy Family, there only three episodes right now, so I'm waiting for like all the episodes to come out. And I will watch it later on. I don't like to wait for the next episode, though. It's torturing me. And. Hmm. How was your day? I don't know what to say. Do you think I'm bad at like, talking alone by myself? I think I need to like practice like being able to talk. Like, da da da. Oh. I want to show you something. I brought this. This is so cute. Yeah. So I have this... Like a month ago. No, not a month ago. Like <laughs> 3-4 months ago. I'm I brought a lot of this kind of stickers with it. In the other room so... Next time, I'll show you. okay oh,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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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oh I I miss like someone asked me like do I miss like um like pet families in in Korea yes I do I miss like I do miss my member too, right? So I nowadays I just like call them and talk. Could it what is that? Wait, wait. wait, wait, wait. Oh 글리시모 어서만 라이크 like, 그 글리시모 챌린지 하면 어떨까요? 여기 오 저도 생각하고 있어요. 글리시모 진짜 멋있잖아요. 그 마크 중간에 딱딱딱 딱, 딱 그거 그리고 그뭐 최령하는 그, 뭐그 에펙 그 효과도 너무 멋있고내그 네, 한동안 저 그냥 가만 가만 서서 아직 나하고있네요 근데 진짜 마크랑 한번 하면 좋은것같아 음... 잠깐만 이렇게 가만히 있을게요 코멘트 열심히 읽고 있어요. 음. 다다, 오케이. 오. 오! 너무... 이건 뭐야 감동 그... someone write um, 콘서트 기다리고 있다 저도 우리 다 같이 콘서트 면 재밌겠다 더 열심히 하고 이젠 우리 멤버도 같이 콘서트 면 진짜 와... 재밌겠다 그거 우리도 가끔 앉아서 같이 얘기해요 뭐 콘서트 면 어떤 거 할까 이것저것 아이 시작 콘서트 생기면 진짜 와, 와, 그리고 요즘 다 같이 콘서트 보러 가시잖아요. 진짜 다시 나쁘지 않은 거, 너무 어, 나쁘지 않은 거다. 진짜 좋지, 다 같이 있는 거. guys like about like 15 minutes later i think i have to go now i need to help with the cooking nowadays i can cook i, I can okay there's like one thing that scares me a lot yesterday so i was like cooking my dumpling right and I turned I did turn off the gas. But when I came back like an hour or two hours later I was uh, in my room listening to like, music and stuff so I went to the like the kitchen to cook something else and I found out that I didn't turn off the gas. Like the fire is like So I nearly nearly burned the place down. That was very scary. So I learned something new, like to like turn off the gas and check it carefully that it's it's off So yesterday was very scary <laughs> And how can I cook um We watched like, some cooking tutorial video because right now they sent we had like all the the chedio, what do you call chedio all the all the food and stuff but it haven't cooked, so we just like see what we can cook with all this, like all the food stuff, all the food supply, and then we just like make, like, we did make some like chicken soup, um, like lamb soup because we still didn't have an oil, so we do only eat like steam or like boiled stuff only. Right, you're right. I learned my lesson, so don't worry, guys. So in the menu that I'm gonna cook today is um, what do you call that in like, like in English? Like samgyeopsal, but like not some, no, with, without the samgyeopsal, some. 야, 그 삼겹살 대신에 양호기 있는 거요. <laughs> Guys, anyways 이렇게 이렇게 와서 얘기하는게 너무 좋다. 진짜 좋아요. 앞으로도 자주 보겠습니다 저는. Oh. Okay, okay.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Bye bye. Don't forget to um, eat. Bye bye. On oh, and tomorrow fighting. is Monday. Everyone have a great Monday. <laughs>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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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拜拜。Bye bye.